똥은 어떻게 생기나요? 알아볼까요? 사람은 음식을 먹어요. 매일 음식을 먹어야 살 수 있어요. 하지만 음식을 먹으면 반드시 생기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똥이에요. 그럼 똥은 왜 생기는 걸까요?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식도를 따라 위로 내려가서 그곳에 잠깐 머물러요. 위에서는 분해 효소가 나와서 음식 내에 있는 영양소를 분해해요. 영양소는 작은 창자로 들어가고 남은 것들은 큰 창자로 이동하지요. 큰 창자에서 마지막으로 물과 영양소를 빨아들여요. 그리고 이제 나머지라고 불리는 찌꺼기들은 꾹꾹 눌러 똥이 되는 거예요. 배에서 신호가 오네요. 똥을 내보내달라고요. 이제 항문을 열어 힘을 주면 꾹꾹 눌러두었던 똥이 나온답니다.